안녕하세요, 잭슨타임의 잭슨입니다. 꼭 끼요. 오늘도 아침이 밝았습니다. <laughs> 또 오늘은 어디 가게요? 물놀이 가지요. 룰루랄라 룰루랄라 룰루랄라. 지금 예약은 안 해놓은 상태인데 조금 어, 루앙프라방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거리에 있는 꽝시폭포라는 곳으로 물놀이를 가 보겠습니다. 물놀이도 하고 그 폭포도 보고 또 거기가 좀 view가 되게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모자를 쓰고 선크림을 떡칠을 하고 가고 있습니다. 한번 오늘도 신나게 잭슨 타임과 함께 달려 보겠습니다. 룰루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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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고요. 또 개들이 짖고 있네요. 저는 개놈의 삐삐삐. 와, 저기 닭도 있다. 아침에 나왔는데 이렇게 꼬꼬들이랑 삐약이들이, 와, 저기 보이시나요? 삐약이들이 이렇게 있어요. 자연적으로 태어난 꼬꼬들 같아요. 꼬끼요 꼬꼬꼬꼬꼬꼬. 그래서 예약을 안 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정처 없이 한번 거리에 딱 가봐가지고 그냥 약간의 호객행위가 있더라고요. 꽝시폭포나 또 다른 빠구동굴인가 거기는 보트 타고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그 보트의 호객행위랑 뭐 꽝시폭포의 호객행위가 좀 약간 있었기 때문에 그거 믿고 한번 예약을 안 했기에 <laughs> 예약하러 지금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제 생각해보니까 그런 느낌이에요. 바다가 없는데 휴양지 느낌. 한 줄 평이에요. 루앙프라방 전체가 강만 있고 이렇게 육지거든요. 바다가 없지만 휴양지 느낌. 딱 그 느낌이에요. 발리나 막 그런 데는 바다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바다가 없고 산으로 삥 둘러싸여 있는, 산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오면은 좋을 것 같아요. 푸릇푸릇한 것들이 많으니까요. 식물 좋아하는 사람들도 좋을 것 같네요. 지금 엄청 덥거든요. <laughs> 땀이 비 오듯이 이렇게 선크림 다 씻겨 내려갈 것 같은데 금방 보셨어요? 와, 더욱 대단하다. 동남아 사람들 대단하다. <laughs> 그리고 이거 떡갈 고무나무인데 이렇게 떡갈 고무나무가 저희 나라에서는 개업식 할 때 화분에 심어서 이렇게 개업식 할 때 하나씩 이렇게 화환으로 주잖아요. 근데 이 나라는 떡갈 고무나무, 와, 나 이렇게 떡갈 고무나무가 큰 건지는 몰랐네요. 이거 떡갈 고무나무예요. 잎이 딱 어. 이렇게 크게 자라려는 나무인지 처음 알았어요. <laughs> 그렇답니다. 예약하러 가는 도중에, 근데 제가 식물 좋아하거든요. 좋아하는 것 중에 저희 집에서 이걸 키워서 반가워서 한번 카메라를 켜봤어요. 팔십,
팔십, 팔십.
팔, 팔.
Go and back.
Yeah, yeah.
십팔이 얼마야? Just a moment. 어, 십팔?
오천 원, 오천육백 원.
Eighty, eighty.
십팔, 십팔.
Yeah.
그냥 여기 살까? 더워 죽겠는데?
How many people do you go?
I have ten, ten people.
twenty-four?
Yeah.
Go waterfall and go back, turn back to in here and eighty, eighteen, eighteen.
Yeah. Eighty, eighty.
A little bit discount. No, no, no.
Got gasoline expensive now.
Oh, seven, seven.
Yeah. No, no, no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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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ven.
seventy,
seven, seven.
Yeah,
Oh, seventy, seventy.
seventy, seventy.
yeah. Seven, seven.
Same huh? No, no. Twenty-five. Seven, seventy-five, seventy-five.
Five twenty-five. Oh,
seventy-five, seventy-five.
Two, two.
seventy-five, seventy-five.
Yeah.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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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kay.
아, 근데 사람 열 명 거실까지 안 가면 우리 늦게 갈 것 같아.
늦게 간다고? 근데 저기도 바로 가는 건 아닐 수도 있으니까.
열한 시 반이니까.
어, 쭉 더 가야 되는데, 어, 너무 더워서 여기서 하지 않을래, 그냥?
너무 더워서? 그래.
어?
좋아. 그래?
오케이, 칠십오. 잠시만. 금방 제가 카메라를 들고 아저씨가 막 흥정을 했거든요. 칠만 오천 깁이면은, 어, 우리나라 돈으로 사천구백 원 정도. 그러니까 오천 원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 그냥 깎아봤다. 그래서 여기서 가겠다. 아우, so very hot. seventeen, five.
Yeah. Oh, two, two.
야, total. 야, two, two person.
Two percent.
일오공공공.
어, 어, 오케이.
야, 야, right.
Yeah.
야,
Give me fifty thousand. Give now.
야, 야. 지금 now.
아, 나?
아, 오케이.
Fifty thousand. Together. You not not say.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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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You pay but fifty now. Okay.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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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To Guangxi waterfall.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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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꽝시, 야, waterfall, 야, 야.
Yeah, you pay. Yeah, not not me.
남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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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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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pay, 야.
You pay, you pay. Okay.
어, 꽝시폭포 how much?
Twenty-five one person.
One person twenty-five?
Yeah, yeah, yeah.
아, 오케이. 꽝시폭포 입구에서도 입장료가 있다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사람당 사천오백 원, 그냥 오천 원 정도의 왕복으로 이렇게 끊었습니다. 그러니까 디스카운트 좀 해줬으니까 여기서 가는 게 맞다고 봐요. 그리고 아저씨가 그랬잖아요. 조용히 하라고, 다른 사람한테. <laughs> 한번 여기서 기다렸다가 출발할 때 되면은 한번 가보겠습니다. 룰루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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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랄라. 여러분, 지금 미니밴에 탑승을 했고요. 물도 사고 이것저것 이렇게 간식도 사고요. 미니밴을 호텔별로 돌고 있어요 지금. <laughs> 미니밴을 가득 채우고 출발을 했습니다. Let's go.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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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을 올라가고 있다라는 점. 철길이야. 이렇게 달리고 있어요. 물소들이 물에 들어갔다 나왔나 봐요. 우와.
꽝시폭포에 도착했습니다.
멀미했어요. <laughs> 따다단 꽝시 꽝시 Waterfall 도착을 했습니다. 아, 오다가 조금 약간 이 길이 꼬불꼬불꼬불 해가지고 산길로 해가지고 와가지고 좀 멀미를 하- 했어요. 그리고 꽝시폭포 여기 오는 길을 보니까는 그냥 교통수단 있잖아요. 미니밴으로 예약해가지고 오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도는 미니밴도 있고 뭐 오토바이도 있고 스쿠터도 있고, 그 오토바이를 타고 오기에는 길도 험하고 조금 난이도가 조금 있다. 근데 도전을 해보실 분들은 해보시라. <laughs> 또 툭툭도 기사님들이 이렇게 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잘 흥정을 해서 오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미니밴도 중간중간에 오늘 저처럼 흥정해서 오시면은 되게 미니밴도 싸게 올 수 있다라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미니밴도 그 호텔에서 이렇게 연계해가지고 하는 거나 그 인터넷으로 예약해서 하는 것들은 정가로 받아가지고 조금 약간 비싸게 조금 줄 수도 있다라는 점도 참고하시면은 좋겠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미니밴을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 여기에 도착을 했고요. 저는 티켓을 구매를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Ticket office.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짠! 여기가 이만 오천 깁 정도 하네요. 천팔백 원 정도 하네요. 입장료는 따로 받는다라는 점. 이렇게 이제는 또 모자를 또 쓰고 선글라스를 착용을 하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Let's go! 이렇게 여기는 스캔을 하고 컵잘 랄라 네, hi let's go. 오, 출발했어요. 이거 골프 차 있잖아요. 그 차 타고 데리러 주네요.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어, 시원한 물 소리가 나기 시작하네요. 어딘가에는 폭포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열심히 올라가면 폭포가 있겠죠. <laughs> 사와디. 지금 제가 고프로 배터리를 차에다 놔두고 왔는데 그 밑에서 주차장을 아무리 뒤져도 그 차가 없더라고요. 차 안에다가 놔두고 와가지고 제가 타, 타고 올라간다 했잖아요. 그걸 타고 올라가는 도중에 미니밴이 보-, 발견된 거예요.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stop 해가지고 저는 내려서 지금 <laughs> 걸어 올라가고 있어요. 이렇게. <laughs> Wow. 그래서 신이 난다라는 룰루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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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랄라를 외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멍멍이도 이렇게 보이고요. Hi, 어디 가니 멍멍아. 열심히. 근데 와, 진짜 덥네요. 닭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요. 꺾여 꼬꼬꼬꼬꼬꼬꼬. 오, 근데 무섭다. 이 닭 왜 이렇게 커? 야, 저리 가, 저리 가. 멍멍이 한 마리 더. 얘네들 뭐야? 와, 우와, 닭들. 와, 닭들이 지 맘대로 가네. 야, 야, 저리 가, 저리 가. 저는 그러면서 이렇게 열심히 또 고프로 때문에 골프 차를 놓치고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걸어 올라가는 길도 하이테크. <laughs> No. 아, 저기구나. 이렇게 걸어서 열심히 올라오는 도중에 풍경이 참 이쁩니다. 근데 이렇게 또 사원이 있네요. 와, 산 중에 사원. 여기래? 여기래? 아, 아, 올라가야 된대. 그래서 차를 발견하는 눈썰미 친구인 형이 차를 또 발견해가지고 거기서 여튼 take off, take off! 를 외치어서 저는 살았다, 고프로 배터리를. 그래서 여러분들께 더욱더 풍성한 영상 보여드리려고 제가 지금 이렇게 걸어 올라왔다. 걸어 올라왔습니다. 어, 이렇게 딱 나무 세 그루가 이렇게 꽝시 꽝시 폭포 입구에 이렇게 커다랗게 그늘을 형성하고 있네요. 오, 야 뭐야, 비 와? 비 오네? <laughs> 비가 여기 도착했는데 와, 호랑이 장가가는 날처럼 해가 떠 있지만 비가 내리고 있어요. 조금 걸었는데 이렇게 땀이 비 오듯이 옵니다. 어, 어디로 가야 되나? 닭들이 이렇게 방목을 하네요. 여기도 닭, 저기도 닭. <laughs> 맞아, 아이러니하다. 정말 저 닭들을 <laughs> 여기 옆에서는 이렇게 꼬치로 만들어, 열심히 만들어서 <laughs> 만들고 있다라는. <laughs> 또 이렇게 멍뭉이가 한 마리 자고 있네요. 야, 멍뭉아, 멍뭉아 잘자. 어떻게? 야, 오케이. 이렇게 올라가 봅시다. 여기 entrance. 어, 표 검사해. 어, vehicle. Thank you. ຂອບໃຈ 랄라이. <laughs> 근데 거기서 내렸지만 폭포에서 이렇게 그 수영 같은 거 할 수 있거든요. 물놀이 같은 거. 그래서 열심히 지금 준비 운동을 하고 있었다, 저는. <laughs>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또 올라야 돼요, 이렇게. 금방 티켓 한 번 더 검사를 하더라고요. 밑에서 티켓 구멍을 뚫어 주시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약간 피크닉 온 것처럼 이렇게 그 시내에서 이거 반미 두 개랑 물이랑 이렇게 사서 사들고 피크닉 하듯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근데 여기 되게 자연이 멋들어지네요, 진짜. 오, 나무도 되게 오래된 나무도 많고, 오, 폭포 있는 경관 쪽으로 가는 길인데요. 되게 시원하면서 <laughs> 덥다. 나는 아까 전에 걸어 올라와가지고 조금 걸어 올라왔는데 나무 그늘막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어가지고 원래 내려주는 지점에서 내렸다면은 시원하게 약간 걸어 올라갈 수 있었을 수도 있겠다. 아니요, 근데 뭐 동남아니까는 땀 나는 거는 뭐 땀 나는 거는 당연하잖아요. 그래서 아, 좋다. 밀림 같아요. 근데 진짜 와, 우거져 있어요. 오. 약간 제주도 자연휴양림 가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거기에 확장판 같아요. 어, 거기도 되게 좋잖아요. 길 이렇게 해가지고 조성을 잘 해놓, 해놨는데 여기는 그냥 자연, 자연 속에 그냥 어, 길 하나 딱 만들어 놓은. 어, 이게 뭐지? 어? 곰 출몰 지역. 오, 오, 여기, 여기 또 그리고 곰이 사나봐요. 곰, 곰, 곰 출몰 지역. 그래서 곰, 곰, bear, where is bear? 어, 저기 낮잠 자고 있다, 씨.
오, 저기 보이세요? 저기서 낮잠 자고 있어요, 곰. 우와, 흑곰이에요, 흑곰. 오, 저기도 한 마리 더 있다. 우와, 저기 타이어 뒤에 지금 엉금엉금 기어서 이쪽으로 오고 있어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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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움직이죠? 저 곰이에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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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저기 뭐야, 부비부비 하는데? 싸우는데? <laughs> 어, 뭐 하는 거야, 너네? 너네 뭐 하는 거야, 거기서? 어? 부비부비 하더니 싸우는 건지 부비부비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곰이에요. 우와. 어, 안고 있다. 끼안고 있는데. <laughs> 와. 이렇게 곰을 보면서 자연과 함께 또 걸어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더워. 근데 진짜 더워요. 와, 제가 땀이 <laughs> 비 오듯이 흐르고 있어요, 지금. 곰, 곰집. 이거 금방 보시는 곰집. <laughs> 가까이에서 곰을 관찰할 수 있어요, 여기. 첫 번째 화장실.
어, 한국 국기가 있다.
어, 어, 그러게. 한국 국기도 있네요, 여기. 아, 한국이 만들어줬나봐, 이거 화장실.
어.
어. 그러니까 한국 국기가 저기 있겠지. 그러지 않을까? 화장실 입구에 와, 이렇게 열대의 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한국 국기가 있지? 저거 한국 국기 금방 보, 보셨죠? 수원시에서 이거를 support 해준 것 같네요. 자랑스럽습니다. 어, 내려가 볼까? 저기 뭔가? 저기 뭔가 있네. 화장실에서, 첫 번째 화장실에서 이, 여기 옆으로 지나가니까는 뭐가 보여요. 그래서 지금 영차 영차 열심히 가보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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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렇게 가면은, 우와, 첫 번째 만난 폭포입니다. 꽝시 꽝시 Waterfall. 기대해주세요. 저기 들어가신 분들 있다. 물 근처인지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시원해요, 여기. 에어컨 바람처럼 되게 시원하다라는. 짜자잔. 오, 시원하다. 오, 오, 물이 되게 차가워요. 오. 근데 요 위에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폭포가 여기도 있고 계단식으로 이렇게 폭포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더 올라가 봐요. 이렇게 화장실 옆으로 오니까는 이렇게 바로 폭포가 볼 수 있네요. 폭포를 감상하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룰루랄라 룰루랄라 룰루랄라. 딱 내가 놀기 좋은 곳이네요, 여기.
날씨가 계속 비가 와가지고 물이 많이 불어난 상태인 것 같긴 해요. 물이 내려오는 정도가 되게 빨라요. 계속 비가 왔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폭포에 물이 많다. 그래서 안전하게 놀다가 가 보겠습니다. 우와, 여기가 상류층인 것 같아요. 오, 폭포. <laughs> 걔들 너네 사랑하니? 사랑하니? 아주. 이곳에도 폭포가 있습니다. 폭포 같아요. 오, 여기 진짜 따다단. 날씨가 쨍하니까는 더 이쁘기도 하네요. 여기가 어디라고요? 꽝시, 꽝시 Waterfall. 오! 오! 여러분 잠시 감상하고 가실게요. 우와, 좋다 진짜. 사실은 이렇게 사람이 많답니다. <laughs> 오! 와우. 지금 이게 바람이 불어가지고 이렇게 흩날리는 거 보이세요? 우와, 진짜 멋있어요. 여러분, 거기에서 이렇게 또 있나봐요, 뭐가. <laughs> 이런 저 폭포에서 또 올라갈 수 있는 이렇게 등산을 다시 등산을 하고 있어요. 여기 뭐지? 사람들이 가길래 저기가 꽝시폭포 메인인 줄 알았는데 또 있나봐요. 그래서 거의 등산급이에요 요거는. 와우. 지금 쓰레빠 요거 신고 등산을 하고 일단은 와, 물소리가 진짜 장난 아니다. 근데 거기 위에 올라왔어요, 여기 거의. 어, 어. 아, 그러게 물을 안 먹었다. 어. 오, 덥네요 진짜.
응.
Going, keep going. 이렇게 등산하는 게 대략적으로 물어보니까 폭포 제일 꼭대기를 구경하기 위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네요. Hi, hi. 같은 미니밴 청년이네요. 아, 힘들어. 아. 그래서 열심히 등산을 하고 있다. <laughs> 땀을 줄줄 비 오듯이 지금 와 이렇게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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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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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진짜 가팔라요 이렇게. 우. 어. 여하튼 상류층 가서 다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Hi. 아.